가끔 여행을 할 때 직항이 없어서 환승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짐이 크게 문제가 되던데요. 이렇게 해보세요. 파트너십끼리 연결되어 있는 비행기로 환승을 하는 거예요. 저는 아시아나로 비행을 했고 그래서 루프탄자로 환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를 2장을 줍니다. 그러면 안전하게 환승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환승을 할 때에는 첫 번째, 환승 시간을 좀 넉넉히 하시고요. 두 번째는 환승 시에 그 루프탄자 센터에 가서 짐이 제대로 가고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하기 싫으시면 온라인 앱을 가셔가지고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짐이 제대로 가고 있다, 또 짐이 제대로 그 비행기 안에 도착했다라는 메시지가 뜨기 때문에 이렇게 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환승을 할 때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마도 짐 연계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보시면 여러분도 편하게 환승하셔서 목적지까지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